더 진해집니다, 냄새가. 예, 향기가, 예, 예, 맞습니다.
저 멀리서도 나겠네. 응. 아?
들어오는 입구에서부터 이제 그 향기가 솔솔 이제 피어오르죠.
네. <laughs> 지금도 말하는 내내 옆에서 보성스님이 코평수를 넓혀가지고 이 냄새, 이 향기를 들이마시느라고 한번 보여주세요. 킁킁거리셨는데 코, 코를 좀 넓혀가지고. 좋다, 좋다. 어. 들이마시보세요. <laughs> 코가 또 워낙에 크셔가지고 <laughs> 장군산에 있는 구절초 향내는 다 맡고 가시겠네. <laughs> 점심 때 좀, 어.
뭐 내리막길이니까, 예, 힘들진 않을 것 같고. 아, 점심.
어. 점심은 우리 어떻게 먹어요?
점심이 좀 문제네요.
점심 뭐 먹어요?
그래, 그래, 제일 중요한 게.
점심을 이제 연잎밥 먹을 것 같아요.
아.
아주 비싸요.
연잎 밥만 먹어요?
비싸요. <laughs> 마, 맛은요?
No, no, no.
어, 맛은요? 맛있어요?
맛 여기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요. 예.
여기 영평사.
아.
시월 중순부터는 그야말로 산 전체가 구절초 꽃밭으로 바뀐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 가을 영평사의 구절초만큼이나 깨끗한 향기를 지닌 자랑거리가 하나 더 있습니다. 눈치 빠르신 분들이라면 방금 전 제작진들의 밥타령에서 힌트를 얻으셨을 텐데요. 영평사를 찾는 이들에게 차와 음식을 내는 솔방 차실에서 만나볼 수 있는 연잎밥입니다.
아유, 이게 웬일이에요. 워낙에 절에 오면 평정심을 찾아야 하는데 음식이 나오기도 전에 재료만 봐도 배가 불러.
네.
벌써부터 흔들리는데, 어, 이게 전부 다 드-, 들어가는 재료예요?
네. 네, 여기 다 저- 연밥에 들어가는 거고요.
어.
여기 이제 콩이거든요. 여기 콩이고요.
네.
여기 이제 대추예요.
음.
대추, 이게 연자고요.
음.
연자고요. 이거는 은행이에요.
네.
은행, 잣이고요. 어, 이거는 밤이, 호두예요.
음.
호두고, 여기 이제 팥이고요. 네, 요거는 이제 밤입니다.
네.
밤이고요. 여기 이제 찹쌀이에요. 그래서 찹쌀은 이제 어, 요걸로 밥을 짓는 건데요.
네. 음.
여기에 간은 지금 죽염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영평사의 특히 별미는 죽염으로 간을 하기 때문에 맛이 있죠. 그래서 네.
영평사의 연밥, 그 재료 소개만 듣다가도 해가 넘어가겠어요.
네. <laughs> 그래서 요거를 이제 밥을 찝니다.
<laughs> 네. 네.
쪄가지고 그 밥을 다시 여기 연잎에 싸가지고 다시 한번 찌면 되는 거거든요.
아니, 이대로 끝이 아니라 다시 찐 밥을 연잎해 놓고 또 다시 쪄줘야 연밥의 맛을 볼 수 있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드실 수 있는 거예요.
아유, 세상에 가마솥 밖으로 그냥 김이 새어나오는 것이 이제 다 됐구나.
네.
이게 사인을 보내는 거잖아요.
네.
어.
아까 그렇게 섞었던 밥을 여기다 좀 두 시간 동안 찐 거거든요.
네. 두 시간이요. 입이 저절로 멀어지는 게 그냥 압력솥에 밥하듯이 십 분이면 뚝딱 하고 되는 게 아니고
네, 두 시간 동안. 네. 그냥 계속 은근하게 두 시간 동안 이거 밥을 하는 거예요. 한번 보실래요?
뭐 하나 쉬운 게 없나? 하나 볼까요?
네.
본다, 본다. 아우, 김 좀 봐라.
먹음직스럽죠?
아우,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여기 보시면은, 아, 아홉 가지 들어가 있던 거 밤하고요.
어, 네. 오. 네.
서리태, 밤콩, 파, 호두, 자, 여기에 다 있습니다.
어. 오.
보시면은.
그 모양새를 그대로 고스란히 간직하고 요 밥만 먹어도 맛있겠는데.
네, 그렇죠. 그렇죠. 요거를 이제 다시 연, 한번 싸, 저기 데친 연잎에다가 싸서 다시 한번 쪄주는 거예요.
네. 네. 어. 그 놀부도 흥분해 왔을 때 주걱에 그 붙은 밥풀을 좀 남겨주던데 요거 한번 맛 좀 볼까요?
네. 그렇죠. 네, 한번 보세요.
싸기 전에.
네.
오, 야, 요도
한번 드셔보세요. 음, 맛있겠죠?
맛있죠?
아우, 그냥 입에 척 하고 부는 게 <laughs> 어쩌면 이렇게 구수하고 맛있어요.
네, 이게 전부 다 같이 어우러져 가지고 이제 연잎이 물이 들어가서 그러는 거예요.
음. 음. 음.
네.
자, 두 시간 동안 가마솥에서 푹 쪄낸 연잎밥, 뜨거운 김과 향긋하게 퍼지는 냄새가 압권인데요. 영평사에서 직접 만든 죽염과 뒷산과 앞들에서 나고 자란 재료, 그리고 함께 맛있게 먹어줄 사람들이 있어서 더욱 기다려지는 점심 식사 시간. 영평사 연잎밥을 더욱 맛나게 먹는 방법은 바로 연잎을 뜯어 밥과 함께 싸먹는 건데요. 가을을 담은 햇곡식과 쌉싸름한 연잎이 어우러져 색다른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줄임배.